안녕하세요, 환입니다.
맥주 무한리필인가요?
오늘은 근로자 체육대회에 나왔습니다. 선물이 많이 보이네요.
오,
우리 팀 영준이 보입니다.
멋있어.
빨리 가. 우리 족구 지게 생겼어.
어.
족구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
사람들이 다 알잖아.
달려라환 제조연합 응원합니다. 빨간색 팀 하나,
높게 높게 좀 더 좀 더 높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둘,
어.
빠샤! 승택 선수 득점합니다. 굉장합니다. 개회식 준비합니다. 우리 팀 제조연합
어, 여기, 여기. 구 선수.
축구선수 충환 형님 보이네요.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요? 기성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됐어.
나는
국기대하여 경례.
흑기야.
익산시장님 수여식을 진행합니다.
친애하는
의장님의 축하 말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장님의 축하 말씀 듣습니다.
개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버님들
익산 근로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선수대표 선서.
선서 제이십육 회 익산시장기 근로자 한마음 체육대회에 참가하는 모든 선수 일동은 경기 규칙을 잘 지키며 근로자 간 우의를 다지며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추첨 경품들 보이네요. 굉장합니다. 이춘석 전 국회의원께서 추첨하고 있습니다.
삼백오십구 번입니다.
삼백오십구 번 당첨자가 나옵니다. 자전거 당첨자.
어디에요?
삼백오십구 번이.
어디에요?
동우, 동우.
동우요?
남편이 누구요?
삼백칠십오 번.
달려라환 자전거 당첨됐습니다. 신피디가 당첨됐습니다. 사인볼 잡기. 축구공이 굉장히 좋은 축구공이기 때문에 사람들께서 경쟁이 굉장히 심합니다. 아깝게 못 잡았습니다.
오, 축구공.
우리 팀도 잡았네요.
누구 거?
테라에서 준비한 게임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청정낙원 테라에서 왔고요.
달려라환도
테라
유튜브 테라.
게임합니다.
테라.
테라.
어, 물티슈. 뭐야 이거? 팝콘 물.
족구 경술전 진행합니다. 아쉽게 준우승한 제조연합 굉장합니다. 승택이 축구 준결승전 진행합니다. 공무직 연합 vs 버스연합. 굉장합니다.
화이팅!
버스연합 보이네요.
화이팅 한번 해봐.
버스연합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
공무직 연합 파이팅! 서로 인사하고 시작합니다. 동전 던지기로 진영과 공격권을 가져갔습니다. 진영을 선택하는 공무직 연합. 킥오프가 시작됩니다.
이십오 분 비기면 승부차기.
이십오 분씩 전후반 시작합니다.
가자. 아빠 같이 해라.
초반부터 공격적인 버스연합. 굉장합니다. 공무직 연합도 강력한 공격, 슛! 골키퍼 선방에 막히네요. 굉장합니다. 이어서 버스연합 옵사이드. 공무직연합도 공격합니다. 수비하고 있는 버스연합. 중요한 공간에서 뺏기고 맙니다. 공무직연합 개인기 슛! 골대를 맞추네요. 아쉽습니다. 버스연합 공격합니다. 버스연합 개인기 한 명 제끼고 슛! 아쉽게 벗어납니다. 공무직연합 슛! 골, 골대를 벗어납니다. 버스연합 한 명 제끼고 슛! 골대를 맞추네요. 아쉽습니다. 공무직연합 공격합니다. 한 명 제끼고 아쉽게 뺏기네요. 야, 버스연합 수비수를 제끼고 슛! 골키퍼에 막히고 마네요. 버스연합 골인! 드디어 한 골을 넣습니다. 굉장합니다. 몸 풀고 있는 제주연합 선수들 굉장합니다.
형 안으로 안으로
네. 우리 팀 에이스 지훈이가 보이네요. 굉장합니다. 자, 버스연합 대 공무직연합, 버스연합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버스연합 결승 진출.
말 많이 해야 돼. 말 많이 해야 돼.
제주연합 파이팅!
서로 달라고. 서로 달라고.
밑으로 밑으로. 그지? 말이 제일 중요해.
자, 동우 재밌게 하자. 밑으로 자, 동우!
네! 파이팅하는 제주연합 선수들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연합 vs 금강공사 준결승전이 시작됩니다.
킥오프 합니다. 골키퍼 보는 달려라환. 초반부터 압박하는 금강공사 굉장합니다. 슛! 벗어나고 납니다. 금강공사 슛! 골대를 벗어납니다. 제주연합 금강공사 첫 번째 골을 득점합니다. 굉장합니다. 제주연합 압박하는 제주연합 굉장한 공격력으로 센터링 패스! 압박하고 있는 제주연합 핸들링하는 금강공사 좋은 곳에서 핸들링을 얻어내는 제주연합 프리킥 슛! 벽에 걸리고 마네요. 걷어내는 금강공사. 길게 차는 제주연합 김상길 선수. 킥력이 대단하네요. 잡아내는 달려라환. 길게 차는 달려라환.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는 제주연합. 좋은 찬스. 키퍼에 막히고 마네요. 이어서 금강공사의 찬스. 센터링 헤딩! 막아내는 달려라환. 제주연합 좋습니다. 찬스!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제주연합 찬스! 슛! 벗어나고 합니다. 달려라환 잡아냅니다. 바로 이어서 던지는 달려라환. 다시 또 날라오는 금강공사 슛! 벗어납니다. 아쉽습니다. 길게 차는 김상길 선수 굉장합니다. 다시 넘어오는 금강공사의 골. 막아내는 제주연합 수비수 김상길 선수 걷어냅니다. 다시 오는 금강공사의 골 달려라환 잡아냅니다.
길게 걷어내는 달려라환. 제주연합 공격. 공격자 파울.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하프타임이 시작됩니다. 작전타임하는 김상길 선수. 시작됩니다. 후반전. 패스. 슛! 막아내는 금강공사 수비수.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제주연합 몰아칩니다. 슛! 골! 굉장합니다. 기세를 모아 계속 몰아칩니다. 핸들릴 파울이네요. 장용석 선수 경고. 코너킥 헤딩! 골키퍼 정면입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제주연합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공격자 수비수 파울. 페널티킥 골키퍼 막아냅니다. 그러나 이어서 주워먹는 제주연합 굉장합니다. 골이 걷어냅니다. 제주연합 막아냅니다. 길게 걷어내는 김상길 선수. 제주연합 공격합니다. 잡아내는 달려라환. 바로 이어서 던지는 달려라환 보입니다. 금강공사 슛! 넘어갑니다. 몰아치는 금강공사 막아내는 제주연합 슛! 막아냅니다. 길게 걷어내는 김상길 선수 굉장합니다. 계속해서 몰아치는 금강공사의 공사 공격. 달려라환 막아냅니다. 그러나 충돌이 있었습니다. 페널티킥을 얻어내는 금강공사. 달려라환 옐로카드를 받습니다. 고통스러워하는 달려라환, 갈비뼈를 다친 것 같습니다.
경고 달려라환 페널티킥 슛! 골이 이 대 이 동점이 되는 순간입니다. 금강공사 슛! 경기가 종료됩니다. 승부차기가 시작됩니다. 일 번 선수 제주연합 슛! 골대를 맞추네요. 노골. 금강공사 노골. 골키퍼가 선방 슛! 골이. 제주연합 골이. 제주연합 금강공사 골이. 제주연합 골이. 금강공사 골이. 제주연합 골이. 금강공사 넘어가고 합니다. 제주연합 골이. 이렇게 제주연합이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주연합 브이에스 버스연합 경기가 시작됩니다. 골킥 잡아내는 달려라환 공격합니다. 길게 찹니다. 계속해서 공격하는 버스연합 슛! 막아내는 달려라환. 계속해서 공격되는 버스연합 잡아내는 달려라환. 바로 이어서 던지는 달려라환 보이네요. 막아냅니다. 달려라환 잡아냅니다. 짧게 주는 달려라환. 자, 막아냅니다. 열심히 수비하고 있는 제주연합 슛! 막아냅니다. 달려라환 선방. 버스연합 슛! 아, 골인입니다. 태클로 뺏어내는 제주연합 굉장합니다. 몰아치고 있는 버스연합의 슈팅 막아내는 달려라환. 길게 걷어냅니다.
슛! 막아내는 달려라환. 슛! 막아내는 달려라환. 굉장합니다. 달려라환 굉장합니다. 슛! 골대 맞춥니다. 슛! 이어서 계속되는 제주연합의 공격. 옵사이드. 하프타임이 시작됩니다. 슛! 골이! 제주연합 득점. 자, 옵사이드를 벗어납니다. 일 대일 상황, 슛! 골키퍼 막아내네요. 자, 일 대일 상황, 슛! 골키퍼 선방. 자, 일 대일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골키퍼 선방. 굉장합니다. 버스연합 골키퍼 굉장합니다. 경기하는 제주연합 뺏기고 맙니다. 드로인! 드로인 반칙이 선언됩니다. 전반전 종료. 작전 타임이 시작됩니다. 버스연합의 작전 타임.
영호성하고 자리를 바꿔.
감독님 지시합니다.
바꿔 나이를 맞춰. 앞에서 해줘. 앞에서 많이 해줘. 앞에서 많이 해주라고. 알아서 우리
마이를 외치라는 감독님 말씀입니다. 굉장합니다. 이어서 제주연합 작전 타임.
뭐 작전 타임하고 막 그래야지 뭐. 어?
유튜브 나와요.
아니, 편집해야지.
굉장합니다.
진짜 세 골 넣을게요.
세 골 넣는다는 공격수 장형석 선수 굉장합니다. 파이팅! 동우. 센터리 슛! 벗어납니다. 슛! 벗어납니다. 슛! 벗어납니다. 걷어내는 버스연합. 몰아치는 공격 제주연합. 드로인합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드로인. 그러나 옐로우 카드 받는 권지훈 선수 드로인. 몰아치고 있는 제주연합 공격수 슛! 센터링 헤딩! 벗어납니다. 아, 몸싸움이 치열하네요. 좋은 패스. 슛! 벗어납니다.
어, 우리가 삼이야? 네.
벗어납니다. 슛!
삼 대, 우리가 삼, 삼 대 일이라네?
골키퍼 잡아냅니다. 패스! 슛! 벗어납니다. 슛! 벗어납니다. 버스연합 중간에 뺏기고 슛! 골인! 굉장합니다. 센터링! 수도 없이 공격을 몰아치고 있는 제주연합 슛! 막아내는 골키퍼. 경기가 종료됩니다. 이렇게 제주연합이 삼 대 일로 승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주연합은 도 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